손태진이 군악대로 복무했던 사실이 밝혀지며 그의 과거 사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의 스핀오프 예능 장미꽃 필 무렵에서는 손태진, 신성, 에녹, 공훈, 민수현이 문경새재로 향한 가운데 손태진이 문경새재와의 인연을 공개했는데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계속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미꽃 필 무렵 멤버들은 문경새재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즐겼고 공연장을 발견한 손태진은 군악대에 복무하던 시절 문경으로 공연을 왔던 추억을 떠올리면서 그는 "저 군악대에서 처음으로 트롯 불러봤었어요. 최진사댁 셋째 딸이라고 말하며 실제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때 자료화면으로 손태진의 군악대 시절 사진이 등장했는데요. 손태진은 당시에도 센터에 서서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손태진의 노래가 끝난 뒤 공훈은 "그때 영상 남아있냐? 그때 여권 사진처럼 생겼었는지 궁금하다며 손태진을 놀려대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이날 장미꽃 필 무렵 멤버들은 사연 신청자의 집으로 직접 찾아가 신청자가 만든 음식을 얻어먹고 직접 노래도 불러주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문경시장의 많은 시민들 앞에서 버스킹 공연을 펼쳐 눈길을 끌었습니다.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의 스핀오프 예능 장미꽃 필 무렵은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 십 분에 방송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